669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669번 문제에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와 부채꼴 BCE가 겹쳐져 있을 때 선분 BC의 길이가 10cm이고 색칠한 두 부분 가와 나의 넓이가 서로 같을 때 선분 AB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가와 나 모두 포함되어 있지 않은 흰색으로 칠해져 있는 다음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다라고 한다면 다의 넓이는 동일하고 가와 나의 넓이도 동일합니다. 따라서 가와 나의 넓이는 같고 그렇다면 양변에 동일한 넓이인 다를 더하면 가 더하기 다와 나 더하기 다의 넓이가 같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이때 가 더하기 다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고 나 더하기 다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부채꼴을 살펴보면 우선 반지름의 길이가 10cm라고 나타나 있습니다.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가 10cm이고 이때 각 DCB가 직사각형의 한 내각이므로 그 크기가 90도라서 다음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90도라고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직사각형을 살펴보겠습니다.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10cm이고 세로의 길이는 문제에서 물어본 AB의 길이이기 때문에 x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다음 두 넓이가 같아야 합니다. 먼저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10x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면 10 곱하기 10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도분의 90도가 되며 따라서 양변에서 10을 나누고 4분의 1이기 때문에 x의 값은 2분의 5 파이 센티미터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문제에서 물어본 선분 AB의 길이는 따라서 2분의 5 파이 센티미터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